네, 마지막 책 소개해 주시죠.
자, 이거는 정말로 따끈따끈한 책입니다.
따끈따끈한.
이게 아마 서점에 지난 주말 정도부터 깔려서 오늘 월요일이잖아요. 오늘은 서점 가면 다 볼 수는 있을 거예요.
음.
예. 지방에 이제 작은 서점까지 들어가지는 아직 않았을 텐데 어떤 큰 서점에서는 다 볼 수 있고요. 퀘이커 지혜의 책입니다. 사람들이 의아해 하더라고요. 왜 아닌 밤중에 퀘이커냐. <laughs> 이 사월의 책은 도대체 왜 이런 안 팔릴 책들을 맨날 만들어서 누가 퀘이커에 관심 있겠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 말 자체는 맞아요.
음.
뭐 퀘이커를 누가 요새 이런 종교 자체도 요새 관심이 없는데 그 중에서도 소수 종파 중에 소수 종파인 퀘이커에 누가 관심이 있겠느냐.
음. 그렇죠.
아, 저도 처음에 책을 보자마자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 책은 저희가 기획한 게 아니고 이제 이 책을 옮긴 박기환 선생이라는 분이 이제 뭐 한 다리 건너서 아는 분인데 이 책 내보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이제 가져오셨어요.
음.
그래서 예.
권장한 거구나.
그래서 이제 원고도 초역이 돼 있었고 그래서 뭐 원서도 읽고 원고도 번역 원고도 읽고 그러는데 심드렁하게 봤죠.
음.
아이 뭐 퀘이커 뭐 좋은 종교고 나 저도 좀 기본적인 정보는 있지만 책이 뭐 팔리겠어 이러면서 봤는데 점점 보면서 이제 자리를 이렇게 고쳐 앉고 <laughs> 아니 그래서 막 뭉클하고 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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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굉장히 감명 깊게 책을 검토를 해서 책 다 원고 읽은 다음에 이건 딴 거 보지 말자.
음. 음.
팔리든 안 팔리든 무조건 내자.
음.
너무 좋은 책이다. 그냥 그렇게 결정을 했죠.
음. 음.
책 자체는 그 워싱턴 디씨의 퀘이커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있는 퀘이커 학교의 어, 옛날 교장 선생님이 올해 교장 선생님을 하신 분인데 그 로버트 스미스라는 분인데 이분이 쓰셨어요.
음.
근데 크게 두 가지 그 맥락을 갖고 있어요. 하나는 퀘이커의 가르침 내지 퀘이커의 생각들을 쭉 정리를 해서 전하면서, 근데 그런 얘기만 하면 이건 종교서가 돼버리고 교리서가 돼버리잖아요.
음.
퀘이커의 가르침을 자기 삶에 경험하고 여러 가지 사회 상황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을 가지고 얘기를 하면서 잘 버무려 놨어요.
음. 음.
그래서 읽다 보면 약간 메모와 같은 느낌, 회, 회상록이라 그러잖아요.
음. 음.
회고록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읽다 보면 또 그게 아니에요.
그 굉장히 이렇게 한 팔십 세, 칠십 세 된 할아버지가 나직나직하게 옛날엔 이랬지라고 하면서 퀘이커 얘기를 슬며시 슬며시 들려주는데 중간중간에 어떤 매듭에서는 울컥울컥 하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그 얘기들이 굉장히 평범한데 사실은 우리가 좀 다들 알지만 잊고 있었던 것들을 한 번씩 탁탁 짚어주거든요.
음,
그래서 일부러 원서가 Quaker Book of Wisdom인데 그냥 그대로 옮겼어요.
음,
좀 제목이 이상하잖아요.
음.
지혜의 책, 아, 자기가 Book of Wisdom이 책이 자기가 자기를 지혜의 책이라고 붙이는 건 좀 웃기잖아요. 근데 충분히 이거 그냥 그대로 써도 된다 싶어서 퀘이커 지혜의 책이라는 제목을 붙였고요. 아, 그 퀘이커는 뭐 다들 아시죠? 교리가 없어요. 무슨 이렇게 정해져 있는 뭐 십계명이라든지 무슨 뭐 교리가 전혀 없어요. 교회 없고 성직자도 없고 예배도 없어요.
성직자 없고 예배도 없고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종교로 존재해? 모임은 있어요. 근데 퀘이커들끼리 모여서 묵상, 침묵하고 서로 좋은 생각이 떠오르면 몇 마디 하고 한 시간 동안 그거 하다가 그냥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악수 한번 하고
그러고 서로 인사하고 헤어져요.
헤어지는 거야.
<laughs> 이상한 종교죠.
응,
시작부터 그랬대요. 그러니까 이 십칠 세기 말이니까 한 천육백팔십 년, 구십 년 정도에 생겨서 지금 이천 년 되니까 삼백 년이 좀 넘은 거죠.
응,
그래서 삼백 년 동안 그런 식으로 이어져 왔는데 일종의 형식적인 제도적인 종교 이거에 기본적으로 저항하기 위해서 일어난 종교이기도 하고 내면의 종교인 거예요. 그러니까 외연적인 형식이라든지 이런 게 아니라 어, 교리는 아니지만 퀘이커의 정신 자체가 그 개신교의 일반적인 출발이 그랬죠. 그러니까 가톨릭은 어떤 제도적이고 형식적이고 공동체, 사회적인 어떤 행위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요시하는데 개신교 자체는 신을 직접 내가 만난다라는 것, 일대일로 목사를 통하지 않고 성직, 신부를 통하지 않고 직접 만난다는 게 원래 개신교의 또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잖아요.
응. 맞아요.
근데 그걸 정말로 체화한 종교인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떤 형식적인 예배당이라든지 교회 이런 게 중요하지 않고 인간 자체 내면에 이미 하나님의 빛이 있다. 그래서 말이 필요 없다. 침묵을 하고 자기 자신의 내면의 진리를 잘 찾다 보면은 길은 열린다. 그리고 그것은 내가 만든 게 아니라 하느님이, 신이 원래부터 개인의 양심, 개인의 마음속에 넣어준 진리다. 구체적으로 그것을 뭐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침묵 속에서, 명상 속에서 어, 발견할 수 있다는 일종의 낙관주의 같은 게 있는 거예요. 인간에 대한 믿음이 있는 거예요. 왜?
성선설.
예. 왜 인간을 믿느냐? 신이 당신들을 만들었잖아. 근데 엉뚱하게 만들었을 리 있어?
응,
그러니까 너 자신을 가만히 바라봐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잘못하면 신비주의 종교가 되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은 양심이라든지 우리가 흔히 선한 행동이라든지 남을 돕는다든지 이런 아주 평범한 진리들이 바로 다 신이 심어준 생각이다. 그냥 아는 대로 따라가서 하면 된다. 이미 인간들은 그 분별력이 있다라고 믿는 거죠. 그래서 그런 침묵 속에 진리가 나, 나타난다라든지 또 내면의 빛이 있어서 길이 고민하고 스스로 묵상하고 하면은 길이 열, 열리는 대로 따라가면은 크게 문제 없다.
사회자 좀 끊어야지 혼자 혼자 다 얘기하는데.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예.
아니, 그 뭐 얘기하시라고 하세요.
그래서
알아서 끊겠지 뭐.
이 기본적으로 불완전한 인간도 또 인정을 해요. 불완전한 인간이 어떻게 완전해질 수 있는가. 그것은 무슨 뭐 대단한 진리를 깨달아서가 아니라 끊임없는 행동 속에서, 삶 속에서 그거는 인간은 그렇게 돼 있다라는 낙관적인 믿음이 있고요. 그래서 이 책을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당신의 삶으로 말하라 라는 게 이 저자의 주장이기도 하고, 뭐냐면 말이나 뭐 이런 교리나 이런 게 아니라 당신의 삶 자체로 진리를 말하라는 거예요.
실행.
그래서 당신의 삶으로 말하게 하라. 너의 삶으로 말하게끔 하라.
이게 약간, 이게 약간 뭐랄까 그 개신교의 가장 급진화된 형태인데
어.
음,
모든 형식을 다 빼도 종교인이 될 수 있는가?
음,
그러면 그런 종교인이라면 어떤 삶을 살 것인가?
음.
한편으로는 침묵 속에서 명상하면서 자기 안에 있는 빛을 발견하는 거예요. 근데 그 빛이 바로 신이 부여한 빛이라는 거지. 그리고 그렇게 빛을 발휘하면 그게 양심의 모습으로 드러나고 그렇게 양심에 따라서 실천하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실천이 없는 건 퀘이커교도가 아니야.
음.
그래서 침묵 속에서 깨닫고 깨달은 거를 양심에 따라서 실천하는 거, 이게 다야. 어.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세계의 평화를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스케일의 어, 종교이고 실제로 몇 안 되는 사람들인데도 끼치는 영향력이 상당하더라고요.
아니, 함석헌 선생이 퀘이커교도
그렇죠.
네.
맞아요?
함석헌 선생님, 우리나라 현재 퀘이커도가 몇 명인지 모르시죠?
수백 명? 수백 명, 이렇게 미국에 십이만 명, 음. 전 세계로 이십 몇만 명 정도인 것 같아요. 삼십만 명이 안 넘는데
전 세계.
음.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도 집계가 안 돼요. 이 퀘이커들은 자기들이 안 드러나. <laughs> 그냥, 그냥 모여서 <laughs> 헤어지고 그러니까 그, 그 다음에 뭐 꼭 무슨 모임에 참석할 의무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아마도 몇백 명이지 않을까. 근데 퀘이커의 정식 명칭이 종교친우회예요.
네, 프렌드, 프렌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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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나라의 종교친우회 치면 한국 종교친우회가 나와요. 그 홈페이지가 있어요. 그 안에 그래도 글들이 많이 올라와 있고 해요.
그럼 모이는 장소를 교회라고 그래요? 회당이라고 그래요? 뭐라고?
아니, 이게 뭐 미팅 장소, 미, 미팅 장소.
모임 하우스,
미팅룸이에요? 미팅룸?
거기는, 거기는
미팅 하우스라 그래요.
미팅하우스.
서비스라거나 worship, 무슨 worship 서비스라고 해서 예배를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미팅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어,
그러니까 되게 언어도 종교적 언어를 다 빼고 굉장히 중립화 시켜놓은 거야.
미팅 하우스가 그리고 어디 따로 있는 건물이 아니고요.
음.
집이에요. 가정에서 모이고
집, 집.
아,
좀 돈 있는 모임들은 좀 고정적인 장소를 만들어서 거기서 모이기도 하고 그러는 모양이에요.
음.
그 제가 보기에 어, 만약에 이제 종교가 점점 힘을 이- 힘이 좀 발휘되지 않을 것 같은데 종교 전쟁 형태로 나타나지 않는 한 그러면 생활 속에서 이 영성이라고 해야 되나? 자기 영혼을 보살피는 일들을 하는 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해 본다면 저는 퀘이커의 원리를 따라서 살아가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여기서도 고백, 고백하다시피 이 불교도들도 이렇게 살잖아요. 음. 근데 불교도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살긴 하는데 거기는 약간 좀 세속에서 떨어진 상태에서 산다면 퀘이커는 세속 속으로 들어가서 그렇게 산다는 점에서 어, 보다 더 radical한 급진적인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내면의 종교라고는 얘기하지만 굉장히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거예요.
실용적인 종교다.
예. 그러니까 살아가는 장, 사, 살아가는 이 터전에서 당신 삶으로 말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
그러면 전통적인 성경만 읽나요?
그러니까요. 어, 성경 맞죠.
도마복음 같은 거 안 읽고? 좀 내용 보면 도마복음 되게 좋아할 집단 같은데.
아니야, 그런 건 뭐 상관. 동화보험 같은 것도 좋아하고 그, 그런 거에 대한 뚜렷한 엄격한 어떤 체계가 없어요.
어.
그러니까 성경이 위주긴 하지만 외경도 읽겠죠.
아니, 근데 저, 저 정도면 사실은 영향력을 끼치기가 어려운데 우리 사이도 영향을 많이 끼쳤잖아요, 사실은.
네. 네, 그렇죠.
그, 그 힘은 어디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내가 보기에 당당함인 것 같아.
음,
자기의 내면에서 나오는 양심의 소리에 따라서 거침없이 행동할 수 있는. 우리가 좀 사실은 운동할 때도 좀 눈치 보면서 <laughs> 운동하잖아.
그렇죠.
근데 이, 이분들은 옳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서로에게도 충분히 교감을 주지만 행동 일당백같이 행동에 하면서 되게 당당하게 하더라고.
음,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퀘이커 얼마 안 되지만 함석헌 선생님이 우리한테 미친 영향이 보통이 넘잖아요.
그리고 그 인양분들이
그리고 이게 이분들이 이제 그 교, 무슨 성경책만 있는 게 아니고 함석헌 선생님도 동서양 고전에 굉장히 해박했듯이 네.
음. 아, 그렇죠. 네. 어, 함석헌 선생 도덕경 강의가 되게
음.
아 그러니까 그,
유명해요. 네.
예, 그런
그래서 퀘이커 교도들은 아마 되게 다양한 사상들을 흡수하면서
열린 마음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행동으로도 그 이 차 대전 전에 독일이 이제 일 차 대전하고 이 차 대전 사이에 굉장히 피폐했었잖아요.
음,
그런데 가가지고 평화봉사단원 뭐 이런 사람들도 있지만 퀘이커교도들이 그런 그 일종의 노동 뭐 노동 무슨 대 이런 게 있어가지고 워크 캠프라 그러는데 뭐 수십 명이 가갖고 막 꼬박 마을 하나를 재건하고 뭐 이런 식의 일들을 많이 벌이고 다니는 거예요.
음,
실제로 그러니까 독일 같은 경우에는 적, 적국이잖아요. 전쟁이 나서 전쟁을 하는데 동원되기도 하지만 전쟁이 끝나고 나서 그러니까 전쟁이 나면 누군가 죽는 거잖아.
그래서 내가 전쟁에 참여했는데 상대편 군 병사들이 죽는 걸 보는 거야. 그러면 그들도 하나님의 자식일 텐데 이렇게 이런 전쟁이라고 하는 극한적인 상황에서 죽음을 맞이하고 있는 게 과연 나는 책임이 없는가? 단순히 적국의 적이기 때문에 방관해도 되는 건가에 대한 어떤 뭐랄까 양심의 소리 이런 걸 듣고 전쟁이 끝나자마자 가장 빠르게 재건단을 구성해가지고 평화 캠프를 만들어서 거기 가서 이렇게 몸으로 봉사하는 활동도 가장 열심히 했던.
그 삼십, 삼십사 년인가 육 년 이제 유대인 탄압이 시작됐을 때 다들 미국이나 유럽 다른 지역 사람들은 이제 독일에서 벗어나서 자기 나라로 돌아가는데 퀘이커들만 독일에서 끝까지 이렇게 봐줬대요. 네. 왜냐하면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 사이에 퀘이커들이 한 일이 많으니까
음, 엄청나게 도와줬거든.
음.
냅둔 거야. 근데 그, 그, 그동안에 한 일이 주로 유대인들 탈출시키는 독일에서 그런 것들을, 그러니까 흑인 노예도, 미국 흑인 노예 시절 얘기도 나오는데 그 퀘이커들이 또 정직하기로 유머 없고 팍팍하고 <laughs> 정직하기로 <laughs> 소문이 나 있는데 <laughs> 그랬다는 거예요.
음. 나랑 정반대야.
이제 백인 농장주들이 도망간 흑인 노예 찾으러 막 와서 퀘이커 집에 와가지고 여기 노예 이쪽으로 오지 않았냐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정직한 말만 해야 되잖아.
음. 숨겨놨어.
음, 음.
여기 노예는 없었어 이랬다는 거예요. 그럼 왜 거짓말을 하냐? 그 사람들은 노예라고 생각 안 한 거야.
그렇죠. 잘
그냥 <laughs> 그러니까
퀘이커는 노예를 노예라고 생각하지 않은 거야.
하나님의 창조물인데.
거짓말을 안 한 거야. <laughs> 노예라고는 한 명도 보지 못했어라고 대답을 했대요.
음, 음,
또 그 Underground Railroad라 그래서 그 북부의 백인들하고 이 퀘이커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남부 노예들을 탈출시키는 비밀 조직망이 있었어요.
음, 음,
근데 실제 철도망이 아니라 Underground Railroad라는 이름을 붙이고 있었는데 밤에 밤에 얘네들을 주로 이제
음,
밤에만 도와줘.
도와주는 거예요.
음.
밤에만. 그래서 이제 잡으러 와서 흑인들 어디 갔냐 그러면 흑인들은 못 봤다고 그랬대요.
밥이라
밤이니까. <laughs> 밤이 다 깜깜하잖아.
잘 안 보이지.
그리고 거짓말 한마디도 안 하고 다 계속 하던 일을 할 수 있었다. 뭐 이런 말들이 있어요.
나도 거기서, 거기서 깔깔대고 웃었어. <laughs> 아니 흑인들한테 뭐, 뭐, 뭐 물건을 주더라 식량을 줄 때 뭐 탈출시킬 때 밤에만 했다는 거야.
음.
그래서 왜 그랬을까 했더니 나중에 물어보면 흑인은 어디로 갔어? 그러면 껌 다 깜깜하니까 <laughs> 흑인은 못 봤다고.
네.
가로등이 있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래도 십구 세기니까 가능했죠. <laughs> 그리고 이 책이 그 이렇게 얘기하면 굉장히 종교적이고 좋은 얘기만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책이 좀 자기계발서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실용적인 성격이 굉장히 강하거든.
마케팅 포인트가 저기 있군요.
아, 그 꼭 그런 건 아니지만 뭐 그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서 왜냐면은 개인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어떻게 하면 잘 살 것인가에 대한 얘기가 많이 있으니까 크게 봐서는 자기계발서죠.
음, 음,
그래서 사업이라든지 애들 어떻게 키울 것인가, 교육, 가족이라는 것, 이런 얘기도 많아요. 근데 읽다 보면 굉장히 실용적이야, 현실적이에요. 사업을 뭐 돈 벌지 말아라 이런 소리 절대로 안 해요.
음, 음,
돈을 벌어라. 하지만 나도 좋고 상대에게도 모두에게 도움되는 일을 통해서 돈을 벌어라.
음, 음.
그래서 이제 퀘이커도 교도들이 주로 의사, 작은 자영업을 하면서 어떤 마을에 아주 중요한 핵심, 꼭 필요한 물품을 다루는
음.
음.
그런 장사를 한다든지
돈을 벌어.
그러니까 근데 청교도하고 비슷한 거 아니에요?
돈을 벌어.
청교도 정신하고 그런 거 보면.
그렇죠.
예, 예,
청교도의 오히려 본원적인 청교도 정신에
예,
청교도의 아류, 아류라는 청교도 여러 가지 종류 중에 하나였었어요.
더 닿아 있는 거죠.
예,
근데 현재는 너무 타락해서 개신교가 욕을 많이 먹지만 초창기 청교도 정신을 오히려 굉장히 지키고 있는데 청교도들이 나쁜 게 아메리카 데리고 와서 원주민들 막
예, 음,
음, 학살하고.
예,
음.
몰아내고 막 이런 퀘이커들이 흑인하고 아메리칸 인디언을 위한 학교라든지 병원이라든지 이런 걸 제일 먼저 세웠대요.
실제로 그, 그 인디언한테 땅을 약탈한 게 아니라 제값 주고 사기.
음, 음,
일종의 공정거래 같은 거지.
음, 음.
<laughs> 그 제값 주고 사고 그 다음에 그들을 위한 복지시설을 충분히 마련해주고.
미국의 그 펜실베니아 주라고 필라델피아에 있는 펜실베니아 주가 펜, 윌리엄 펜이라는 그 이 대 정도 되는 퀘이커 교도가 영국 왕한테 땅을 사가지고 그래서 그게 펜실베니아라는 식민지를 만든 건데 그 안에서는 인디언이라든지 흑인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대접을 많이 받았다는 거예요.
음, 음, 어.
그러다가 이제 나중엔 퀘이커가 정치력이 없어. 그래서 이제 다 뺏기고 그래서 그냥
파시스트한테 뺏겼구나.
아니, 펜실베니아 수도가 필라델피아?
<laughs>
예, 필, 펜 예,
필라델피아가 형, 형제란 뜻이에요.
어, 음, 음, 음,
형제가 바로 퀘이커예요. 퀘이커가 형제의 친우. 이게 이제 그 교리라면 교리인데 그래서 이름이 필라델피아 이렇게 붙은 거죠.
음. 음.
형제의 도시.
그래서 그 언어 자, 도시 자체가 그 퀘이커가 사들여가지고 이름도 그렇게 지은 건 줄 알고 되게 놀랐고, 더 놀라운 점은 종교서적인 것 같기도 하고 지혜서인 것 같기도 한데 제가 고민했던 지점을 같이 고민하더라고요.
음.
예를 들면 비폭력을 주장하는데 그러면 나치즘과 같은 전쟁의 시기에 끊임없이 퀘이커는 비폭력을 행사, 비폭력으로 계속 가야 되는가에 대한
음,
그러게요.
고민도 있고, 그래서 그 실제로 이제 이 책을 쓰신 분이 그러니까 차세, 그 다음 다 다다음 세대 한 삼 대쯤 되는 퀘이커쯤 되는데, 이분이 이제 실제 조상들이 지켰던 원칙하고 자기가 삶을 살, 살면서 맞닥뜨린 문제가 규모와 사이즈가 커, 달라지니까 그거에 대해서 실제, 실제적인 고민을 하면서 좀 변형을 시키더라고, 실천을.
음.
음, 음,
그래서 그, 그 변형이 자기 양심에 거리끼지 않는 것이다라고 표현하면서 좀 선조하고는 다른 삶의 방식을 찾지만 그래도 원칙은 비폭력을 지켜나가는 그런, 그런 점에서 아, 되게 뭐랄까, 사실 우리도 그렇잖아요. 착하게 살고 싶은데 이게 착하게만 살면 될까 싶기도 하고, 어?
종교적으로 좀 거룩하게 살고 싶은데 거룩하면 똥물 튀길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이제 그 과정에서 어떻게 사는 게 바람직할까에 대한 그 경계 지점에 고민이 있는데 그 고민에 대해서 나름대로 깊이 있게 고민하면서 좀 어, 답을 찾아 나가는 그런 책이어서 어,
음. 제가 그 아시지만 가톨릭이잖아요. 근데 거의 이십 년 가까이를 냉담을 하다가, 냉담이라 그러거든.
냉담, 냉담 카톨릭. 어,
예, 그러다가 최근 한, 한 이 년 전, 삼 년 전에 <laughs>
죽을 날이 가까이 오니까.
어제 막 사람을 보내.
다시, 예, 정결 갔는데 그 고민이 많아요. 가톨릭도 사실 안에 들어가 보면 모순이 많고 정말 뭐 보기 싫은 거 많은데,
퀘이커 책 읽다가 카톨릭 가면 힘들겠다.
아니 가톨릭 때문에 그래서 종교에 대해서 고민하는데 퀘이커 내세 이런 거 생각하지 마라.
음.
뭐 앞으로 당신이 행복하고 그런 거 생각하지 마라. 당장, 당장 눈앞에 현실적인 삶을 어떻게 의미 있게 살 것인지 생각해라. 그것이 그냥 영혼, 당신의 영혼이나 양심이 시키는 거다. 그게 바로 진리고 하나님이 가르쳐준 그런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뭐 부활을 믿느냐 안 믿느냐 이런 걸 안 물어봐. 퀘이커는. <laughs> 그거 굉장히 힘들거든요.
천국이 있냐 없냐 안 물어봐.
음.
아, 그런 거 안 물어봐요. <laughs> 그런 점에서 중간중간 읽으면서 이렇게 좀 감화를 울컥울컥 할 때가 있어요.
그, 그건 하나님 탓이야. 뭐 책 중에서 괜찮은 문장 꼽아놓으신 거 있으면 하나만 소개해 주세요.
예, 저 읽어볼게요. 예. 아, 두 개 읽으면 안 될까?
<laughs> 특혜를 주죠.
<laughs>
대표니까.
아, 두 개, 두 개.
오늘 특집이고 대표니까.
예, 예, 예.
어.
사월의 책
어.
예.
특집이라서 두 개.
어. <laughs>
퀘이커 교회는 뚜렷한 교리도 없고 성경 이외의 경전도 없으며 글로 쓰인 신조도 없습니다. 전통적인 퀘이커 예배는 목사나 지도자들을 세우지 않습니다. 전례와 의식도 없습니다. 퀘이커 교도들은 원죄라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또 사람, 사람을 벌주고 상주고 하는 그런 하느님은 믿지도 않습니다. 영원한 저주의 불거등, 불구덩이 잊어버리십시오. 구원 잊어버리세요. 천당, 지옥, 연옥도 잊어버리세요. 당신 안에 있는 진리와 침묵 속에 떠오르는 진리를 찾으십시오. 단순한 삶, 사랑, 그리고 봉사의 삶을 사십시오. 말이 아닌 당신의 삶 자체로 이야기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아이들이 당신을 본보기로 삼아 배울 것입니다.
이거만으로 충분한데.
그러니까 뭐, 뭐.
하나만 더.
더 읽으면 후져질 것 같은데.
네, 하나만 더.
하나 더 읽으실래요?
아, 이거는 정말 개인들한테, 우리 개인들한테 좀,
음.
아니, 박수 치고 싶다.
예.
그, 그, 그,
저러다 책 다 읽겠다. <laughs>
세상 안에서 정의를 찾으십시오. 하지만 당신 삶을 위해서 정의를 찾지는 마십시오. 케네디 대통령도 원래 인생은 불공평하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세상에는 언제나 불의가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불의를 바로잡는데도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당신 삶이 처해 있는 불공평함에만 너무 매몰되지는 마십시오. 언제나 세상에는 언제나 더 많은 재능, 더 많은 자원, 더 많은 이점을 누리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러니 당신은 당신 손에 든 것을 가지고 당신이 할 수 있는 일만 하십시오. 결코 남을 보지 마십시오. 네.
삶이 힘드시고 세상이 부조리하다고 하더라도 자기 내면의 빛, 양심의 소리를 따라서 정정당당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퀘이커 책에서, 지혜서에서 읽을 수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을 정말 제가 읽고 나서도 어, 감동을 먹어서 나 퀘이커도 교도인가 봐 이렇게 생각했어.
원래 좀 그런 성향이 있으시잖아요.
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거 뭐 깜짝 놀랐어 내가.
음.
책이 이쁘다는 말.
네. 게다가 책이 너무 이뻐. <laughs> 하드카바야. 그래서 이 책은 그 파시스트가 되는 법이 약간 좀 가벼운 유머를 주는 거라면 요 퀘이커 책은 가벼운 유머라기보다는 깊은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책이니까 이 책을 사시고 이 책을 사시고 그리고 지적인 욕구가 생기시면 이 책도 사시고 이렇게 해서 <laughs> 사월의 책 사월 달에 살려줍시다.
그래서 부자 되는 꼴 좀 봅시다, 우리가.
네.
<laughs>
자, 이것으로 어, 한양문고 세입자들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